안녕하세요. 나이스뱅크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앞에서 몇 번 언급을 했었던 무주택자분들 기준으로 아파트 마련 시 해당되는 생애 최초 주택자금 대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며 엘티브이 완화 내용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달부터 정책면에서 많이 달라진 것이나 앞으로 변경되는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유류세와 같이 인하를 하겠다고 했지만 현실에선 반영이 안 되는 주유소도 있거나 반영을 해도 비싸서 체감을 할 수 없다는 의견도 많이 보였습니다. 또한 전자계산서 의무 발급 대상 확대입니다. 전자계산서 의무 발급 대상이 되는 개인 사업자의 범위가 직전 연도 사업장별 재화, 용역의 총 수익 금액이 이억 원 이상인 자로 확대된다고 합니다. 종전엔 공급가액 합계액이 삼억 원 이상인 개인 사업자가 의무 발급 대상이었으나 이억 원부터 가능합니다. 전자계산서 의무 발급 대상 확대와 함께 전자계산서 발급 세액 공제를 도입한다고 합니다. 직전 연도 사업장별 재화 용역의 총 수익 금액이 삼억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면 전자계산서 발급 시 건당 이백 원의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공제 한도는 연간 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은 잘 알아두셔서 꼭 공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또 앞으로 예정인 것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채무조정 프로그램 도입을 앞으로 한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대출 상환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해서 상환 일정 조정, 금리 감면, 원금 감면 등을 지원하는 채무조정 프로그램이 오는 시월 시행된다고 하니 시행 전에 영상으로 또 제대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할 내용인 생애 최초 주택구입자의 엘티브이를 완화하는 것입니다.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해드리자면 생애 최초 주택구입자에 대해 엘티브이 상한이 현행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에서 엘티브이 상한이 팔십 퍼센트로 완화된다고 합니다. 지난 말일의 뉴스의 보도에 따르면 소득, 지역, 집값과 무관하게 난생 처음 집을 사는 사람은 집값의 팔십 퍼센트까지 최대 육억 원 한도 내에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발표했으며 이날 정부가 배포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이렇게 달라집니다에 따르면 금융위원회는 삼 분기인 칠에서 구월 중 생애 최초 주택구입자에 대한 엘티브이 상한을 지역, 주택가격, 소득에 상관없이 팔십 퍼센트로 완화하고 대출 최대 한도는 사억 원에서 육억 원으로 확대 예정을 확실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현재 생애 최초 엘티브이는 주택 가격이 투기 과열지구는 구억 원 이하 혹은 조정 대상 지역은 팔억 원 이하인 경우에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적용되고 있고 소득 요건은 부부 합산 일억 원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서 오억 원짜리 집을 살 때 기존엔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를 적용받아 삼억 원을 대출받을 수 있었지만 삼 분기부터 팔십 퍼센트가 적용돼 사억 원까지 대출이 가능해질 수 있는 것이죠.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는 세대 구성원 모두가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는 자를 의미합니다. 과거 주택을 소유하였다가 처분해 현재 무주택자인 경우 이번 엘티브이 완화 대상이 아닙니다. 엘티브이 완화는 별도의 법 개정을 거치지 않고 금융당국이 은행감독 규정만 바꾸면 시행할 수 있기 때문에 실수요자들이 조만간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금융위 관계자는 단기간 내 주택 가격이 급등하는 상황에서 도입했던 대출 규제 정상화를 추진해 실수요자의 주거사다리 형성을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생애 처음으로 집을 사는데 자금이 모자라거나 대출 한도가 낮아 고민인 사람은 올 삼 분기를 기다려보면 좋다고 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에 대한 내용은 어떠셨나요? 무주택자이며 주택 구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은 참고 되시길 바랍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한 자금 마련 그리고 정부 지원 내용 등은 정말 잘 알아보고 진행하셔야 합니다. 혼자서 준비하면서 실수하지 마시고 금융 및 부동산 소식을 잘 알고 있는 금융상담사의 도움을 받아 진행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많이 변경된 소식이 있는 내용처럼 현재 다른 금융 소식의 내용도 알고 싶다면 나이스뱅크의 카페 및 블로그에 오시면 금융 및 부동산 내용이 많습니다. 들어오셔서 보면서 참고를 많이 해주세요. 또한 나이스뱅크의 유튜브의 다른 영상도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나이스뱅크였습니다.